내가 모르면 님들도 모를걸? 내가 진짜 인터넷 방송에 아예 몸을 담궈버린 사람이라. 자, 다음으로 할 거는 유튜버, 스트리머, BJ 맞추기입니다. 어, 썸네일부터 제가 중딩 때부터 봐왔던 분이 딱 계시네요. 그러면은 오십 개로 가보자, 바로. 고! 아! 치킨쿠님. <laughs> 나 말고는 안 봐? 그러니까 모른다 그러잖아. 맞지? 그치? 치킨쿠님. 되게, 어? 아, 이건 성함이 기억 안 나네? <clears throat> 일단 광고 다 끄고. 무슨 할아버지님이었는데? 경식이 할아버지님이었나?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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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경식이 할아버지님. 그리고 방제 좀 바꿀게. 오케이, 다음. 아, 이분은 요즘도 보죠? 제가 롤을 안 하는데, 거의 안 하는데, 그래도 이분 건 되게 많이 봐요. 텔론님. 아하. 아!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라, 이분은. 감블러. 감블러님인데, 이분이 오버워치 전 프로 출신인데, 진짜 너무 재밌어, 보면은. 진짜, 진짜, 어떻게 저런 드립을 치지라는 게, 그냥 자연스럽게, 어, 그런 생각이 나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맞아. 붕어님. 감블러님. 아! 이분은 악어님. 얼마 전에 악어의 놀이터 열었었죠? 아프리카에서. 나 그거 진짜 너무 재밌게 봤어. 악어님. 아! 순당무님. 이분도 진짜 한때 되게 재밌게 봤는데. 이분이 예전에 서포터로 롤 챌린저까지 찍으셨던 분 같은데. 맞지? 게임 진짜 너무 잘해, 이분도. 순당무님. 어, 뭐야! 마침 딱 순당무님의 친오빠분이 나오네? 얘 알고리즘이 뭐지? 과로사님. 남매가 이렇게 딱 나오네. 과로사님. 아! 왈도쿠님. 제가 아무래도 스타레일 좋아하시는 스트리머분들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왈도쿠님이 하는 스타레일 거의, 거의 매일 챙겨보고 있거든요. 공식 방송 보시는 거랑 그리고 스토리 보시는 거 너무 재밌게 하셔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왈도쿠님. 어! 룩삼님. 이분도 너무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 야, 나, 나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laughs> 잠깐만. 내가 진짜 중딩? 중삼 때부터 그냥 인터넷 방송을 달고 살았어가지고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야, 거의. 임나은님. 이분이, 이분도 되게 좋지. 이분이 아이돌 연습생 출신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맞을 거야. 어. 되게 목소리도 좋으시고 좋아요. 되게 재밌어요. 임나은님. 어, <laughs> 라디오님. 라디오님 반갑습니다. 음. 라디오님은 그냥 간혹 가다가 그냥 하는 짓이 너무 엉뚱해가지고 귀여우셔. 아.
라디오님. 아, 릴파님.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세돌 분들 다 팬이기 때문에 이거 모르면 잡혀가요, 저. 죽어요. 어? 이분 누구지? 머리가 사과 모양이야? 내 머릿속에서 사과 모양 머리를 하신 분은 사과몽님밖에 없는데? 누구시지? 잠깐만. 아, 처음으로 모르시는 분이 나왔는데? 누구시지? 아, 알고 있어? 알, 말, 말해줄래? 나 이거, 나 이거 틀리면 조금, 조금 위험할지도 모르는데. 어, 음, 잠깐만. 음, 아, 누굴까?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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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구지? 진짜 누구지? 누구시지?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혹시 아는 사람 초성만 주세요. 초성, 초성. 초성만, 초성만. 혹시 아는 사람 있을까? 어, 뭐야, 아는 사람, 알아, 아시는 분들 꽤 있네? 미음, 이응, 이응, 피음? 마이 애플? <laughs> 잠깐만. 에? 에? 떠오르는 분이 딱 없는데? 에? 잠깐만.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아, 잠깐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내가 모르시는 분 같은데. 뭐, 나락이야. <laughs> 아니야. 잠깐만. 하는 게임 이름을 앞에 붙였어요? 마인. 마인 애플? 마인이 맞는 것 같아. 그러면, 마인. 어. 마인? 근데 머리 모양이 애- 사과시네? 이거는 마인 애플이다. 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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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깜- 깜짝아, 씨. 아, 마, 마, 줄여서 마플이라고 하시는구나. 아, 처음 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렇게 됐습니다. 다음! 어, 리타님인가? 에? 연두색 머리에, 머리 그 정수리에다가 나뭇잎? 이거 악어님 크루에 리타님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맞지? 맞지? 어, 깜짝아, 씨. 나 여기서 틀렸으면 조금 죄송했다. 아! 이거 모르면 안 되죠. 이거 모르면은 취직해서 방송하면 안 돼요. 탬탬버린님. 탬탬버린 진짜 언제부터 봤더라, 어쨌든. 어, 남봉님. 남봉님 너무 재밌지. 최근에 악어의 놀이터에서 <laughs> 어, 진짜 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한동숙님. 이분도 너무 유명하죠? 얍.
아! 스텔라이브 분들! 제가 또 아까 이세돌 분들 팬이라고 했지만 스텔라이브 분들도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네코 마시로. 성까지 알고 있거든. 마시로님 특유의 그 엉뚱함이 진짜 너무 귀여워. 어. 어, 감스님이다. 감스님, 어, 어, 판때기요? 조만간 생각 중이긴 해. 어. <clears throat> 판때기? 판때기. 아, 판때기 미친. 뭐, 뭐, 뭐라는 거야. 어쨌든. 아, 혹시 이분 아시는 분 계신, 계신가? 혹시 계세요? 초성만이라도 어떻게든, 힌트나 그런 것 좀 어떻게든. 어어, 어. 초, 초성만이라도 어떻게든. 도. 두간? 아니야, 두간은 노래 부르, 노래 부르시는 분인데, 두간님은? 두간님은 노래 부르시는 분이잖아. 디귿 기역? 누구지? 누구시지? 아, 에, 에, 음, 에, 음, 어, 에, 음, 음. 혹시 한 글자만이라도 어떻게든 알려줄 수 없나? 한 글자만이라도? 한 글자만? 딱 한 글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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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laughs> 어, 어. <laughs> 둘이 뽀뽀해, 키스해, 혀 넣어. 아싸. 댕균님, 아, 내가 그거야. 댕균님은 그래도 많이 알고 있긴 하거든? 근데 이 캐릭터를 보는 건 처음이다. 댕균님 이분 캠방 하시는 분 아닌가? 기다려봐. 댕균님. 댕균. 아닌가? 맞지? 맞잖아. 어. 이분 캠방 하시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캐릭터를 본 적은 없어가지고 못 맞췄다. 어. 선글라스 끼신 모, 모습은 많이 봤는데 이거를 못 봐가지고 아이고야. 어쨌든 댕균님 알고 있지. 어. 아, 그래? 어쨌든 자, 다음. 에. 어. 아. 에.
내가 지금 떠오르는 분이 한 분 계시거든? 잠깐, 이분이 맞나? 기다려봐. 이분이 맞나? 기다려봐. 이분 맞는 것 같은데? 회색 머리에 장발이면은 이분밖에 없지 않나? 김규식님? 맞지, 맞지, 맞지. 그치. 어? 팍플레이? 아니다. 병병병? 잠깐만. 아, 둘이 결이 너무 비슷한데, 잠깐만. 병병병님 아니면 팍플레이님이거든? 내가 이분 거, 그, 그 둘 중에 누구든 간에 진짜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단 말이야. 그냥 업로드 할 때마다 보고 있단 말이야, 이분들 거는. 병병병님인 것 같다. 병병병. 그치, 그치, 그치. 나 이거 개재밌게 보고 있거든, 이분 거. 병병병. 아, 코레트님. 원래 유명하시죠? 나나양님. 우주 대스타. 아! 어쨌든. 이거 오타, 오타, 오타. 음. 오타, 오타, 임마, 오타. 이분은 누구지? 아. 뭔가 기억, 딱 생, 생각이 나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혹시 이분 아시는 분 계세요? 잠깐만. 만약에 이분이 버추얼이면 버추얼 캐릭터, 만약 캠방 하시는 분이면 캠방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딱 그림으로 봐서 모르겠다. 아시는 분 없죠? 없어? 없어요? 에... 아니, 나 은근 모르는 분이 많네? 아니지, 많진 않지? 이미지 검색이요? 어떻게 해, 이걸로? 누구신지? 에... 어, 나 이분 알아! 제가 버추얼 분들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여기서 넘기시, 넘기면은 그 당사자분이 조금 서운할, 서운하실 수 있으니까 말씀드리면은, 네, 밤양갱님이었습니다. 제가 밤양갱님을 그 한창 밤, 밤양갱 노래 유행할 때 알았는데 그 캐릭터를 자주 못 봐가지고, 어, 되게 좀 까먹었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이분은 모르면 안 되죠. 허니추러스님 워낙에 유명하신 분이라. 아, 진짜 이게 참 이상하다. 근데 허니추러스님이 지금 진짜 너무 유명한 버추얼 스트리머분이 계셨, 되셨잖아. 근데 이분을 처음 한 계기가 내가 원래 그 유튜브에 샤이릴리님을 입덕하고 나서 알게 됐거든? 원래 허니추스, 허니추러스님이 원래 스트리머가 아니었어요. 맞아, 맞아. 클리퍼였어, 원래. 원래는 이분이 그냥 팬 계정으로, 샤일리님 팬 계정으로 채널 만들던 분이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버추얼로 데뷔를 하시더니 그 뒤로 진짜 개떡상하신 분이죠. 아, 진짜 신기하다. 음, 어쨌든. 맞아, 맞아. 진짜 여러 방면으로 성공하셨지. 방송적인 면에서도 성공하셨고, 그 팬적인 면에서도 성공하셨고, 심지어 둘이 직접 만나기까지 했잖아. 샤일리님이랑 헐추님. 진짜 잘돼서 너무 좋다, 이분. 오케이, 다음. 어? 아카네 리젠님. 좋아요. 스텔라이브. 어? 김뚜띠님. 진짜 매력 넘치죠, 이분도. 이분이 다른 분이랑 합방할 때 볼, 한방, 합, 뭐야. 합방하시는 거 볼 때마다 진짜 어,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김뚜띠님. 뿌헌님. 아, 귀여우시지. 소니쇼님. 아, 소니쇼님은 진짜 얼굴이 워낙 미인이셔가지고 그거 사셔도 됐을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소니쇼님이 좀 불쾌해하실 수 있으니까 좀 그런가? 어쨌든 소니쇼님, 이분이 좀, 어, 어쨌든 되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어? 다주님. 다주님. <laughs> 다주님 진짜 어떻게 방송감이 좀, 좀 another level이야, 이분은. 가끔 방송하는 거 보면 좀 놀라워요. 예. 그리고 심지어 제가 이분을 되게 자주 보게 된 계기가 상영회? 아, 뭐 이것저것 상영회 같은 거 많이 하시거든? 가끔씩 이분? 그, 그거 할 때마다 진짜 거의 맨날 챙겨보고 있습니다. 다주님? 어, 실프님! 최근에 자나 때 나가셔가지고 이제 열심히 롤 하고 계시죠? 제가 편집할 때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편집할 때 이분 거 영상, 방송이지, 생방송. 어, 이분 생방송 틀어놓고 했어. 편집할 때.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실프님, 죄송해요. 왜, 왜, 왜 저를 그렇게 보시는지. 누구시지? 아, 음, 에, 어, 어, 지금 딱 생각나시는 분이 한 분 계시긴 하거든? 이분이 맞나? 한번 검색해볼게, 잠깐만. 이분이 맞나? 아, 아닌가? 기다려봐. 어디 보자. 아, 아닌가? 아, 이분 아닌 것 같다. 어, 혹시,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 이분? 음, 어, 잠깐만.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미미짱님? 죄송합니다. 어, 어, 어떤 분이시지? 미미짱님? 아, 이 캐릭터랑 거의 비슷하게 장발의 남성분이시네. 아, 진짜, 뭐야, 설, 뭐야, 설마 했어? 말해주지. 어쨌든 미미짱님이라고 하네요. 처음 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아! 이거 모르면 저 방송 접어야죠. 아이네님. 아, 좋아, 좋아. 아, 선행님. 이분도 자주 보고 있지. 선행님. 제가 진짜 아직까지도 방송 끄면은 인터넷 방송을 달고 살아가지고, 어, 진짜 웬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신데, 그러면은 아까 모르시는 분이 좀 많이 서운하실려나. 어쨌든. 어쨌든, 어, 각자 취향이 있는 거니까. 어, 우악구님. 이분 모르면은 인생을 접어야죠. 방송이 아니라. 우악구님. 어, 선바님 아니신가? 그치, 그치. 선바님. 어, 뭐야. 생김새가 딱 공대생 변승, 변승주님처럼 생겼는데. 근데 뭔가 되게 날씬해 보이시네. 아니면 어떡하지? 맞지? 맞지? 오케이, 오케이. 대생님. 맞아, 맞아. 아, 순간 두 글자만 나와가지고 아닌가 싶었네. 어? 금사양님. 얍. 아, 좋아. 이분 진짜 너무 예쁘시지. 징버거님. 징버거. 좋아요. 어? 뭐지? 진우님인가? 진우님인데 왜 프사가 이렇지? 설마 막 김진우님 다시 보기 막 이런 채널 프사 가져온 거 아니야? 한번 볼까? 딱 봐도 진우님인데. 카즈사요? <laughs> 카즈사랑 진짜 디자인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한때 그 사장님 방송에서 조금 이슈가 되긴 했었지. 맞지? 맞네. <laughs> 어, 진우님 다시 보기 채널 프사네 이거. 김진우 다시 보기라고 하면 되나? 아! 에바야. 에이, 되게 해야지. 다시 보기 채널 프사인데. 까비. 어? 시라유키 히나. 이분 노래는 진짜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진짜 이분 목소리가, 이분 목소리랑 그 노래가 내가 알고 있는 웬만한 버추얼 스트리머나 유튜버분들 다 씹어 먹는다고 봐. 너무 맑아요, 목소리가. 어. 이분 노래는 진짜 거의 맨날 들어, 내가.
빠따의 등요? <laughs> 어쨌든 음, 가끔 가다가 유튜브에 이제 팬들이 할짝거리는 그런 영상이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이분 되게 재밌고 좋아요. 진짜 단점이 없어 이분. 그냥 방송적인 면이나 그런 거나 노래나 그런 데서 뭐 뭐랄 게 없는 그런 분이야. 너무 좋게 보고 있습니다. 희나님, 침착맨님. 아, 좋아 좋아. 요즘에 침착맨님 포켓로그 되게 열심히 하시더라고. 재밌으시나봐. 아, 꽃피님. 아, 야이씨. 꽃피님 내가 너무 좋아했거든. 맞아, 핀냐. 한때 진짜 내가 이분 노래 빠져가지고 그냥 한 1시간, 두 시간 동안 눈 감고 그냥 이분 노래만 들은 적이 있어요. 노래 엄청 잘 부르세요, 이분. 그리고 워낙에 매력적이시기도 하고. 다음. 아, 와나나님. 와, 와나나님은 진짜 그 특유의 사차원적인 성격이 너무 매력적이라 이분이 웹툰 작가 출신이거든요. 지금도 하고 계신지는 솔직히 죄송하지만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방송인으로서 와나, 와나나님은 좀 진짜 좀, 좀 뭐라고 설- 말로 설명할 수 없는데 되게 좀 사차원적인 매력이 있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어. 와나나님 특히나, 특히나 얼마 전에 악어의 놀이터에서 와나나님이랑 고세고님이 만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영상 보면 너무 재밌어요, 이분. 예. 예? 일단 머리색만 보면 김뿡님인데 짤이 너무 아닌데 이게? 짤이 너무 김뿡님이 아닌데? 형동님인가? 기다려봐. 형동님인가? 맞다, 맞다. 어우씨. 그치, 그치. 아니, 그 머리 색깔이랑 뭐 정수리에 초록색 달린 게 나 순간 김뿡님인가 싶었어. 어. 이 형동님이 맞네요. 좋아, 좋아. 어, 공팔이팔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꽃가미님. 이분 노래, 야, 이분 지금, 야. 야, 이분이, 이분이 이제 중학교 때부터 방송을 하신, 진짜 어렸을 때부터 방송을 하신 분인데, 지금 이제 성인 되셨나? 어쨌든 그랬을 거예요. 성인 된 걸로 알고 있어. 진짜 시간이 얼마나 빠른지에 대해 진짜 체감이 잘 되는 그런 분이죠. 한때 중학생 스트리머로 이, 뭐냐, 이슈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맞아. 게다가 발로란트 프로로 활동하고 계셔. 음, 꽃가미님. 심지어 노래까지 잘해. 너무 좋죠? 어, 애덕님.
좋아, 좋아. 가끔가다 이분 유튜브 자주 보고 있습니다. 아, 나왔네. 이분이 사과목님 아닌가? 아까 내가 그 마플님? 마이애플님? 마이애플님이 머리 모양이 사과 모양이라고 해서 내가 좀 헷갈렸잖아. 내가 이분 때문에 헷갈린 거야. 사과목님. 이분도 머리 스타일이 사과 모양이라. 그치, 그치? 맞지? 어! 어, 삼 퍼센트 아싸. 쉰 개 중에 네 개 틀렸네. 아이고야. 에, 중간중간에 틀린 분들이 계시는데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뭐 스타레일 맞추기, 포켓몬 이름 맞추기, 애니메이션 이름 맞추기, 뭐 스트리머분들 이름 맞추기 했는데, 그치, 하나 못하긴 해. 어쨌든 나나양님 했는데 재밌다 되게. 어. 게임 안 하고 가끔 이렇게 가져오는 것도 재밌겠는데?